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제가 다시 가족여행을 가게 돼가지고 지금 짐을 싸고 있어요. 당장 내일 출국이어가지고 짐을 한번 싸보려 합니다. 일단 저의 방 상태는 옷을 고르고 있느라 정신이 없어요. 일단 열심히 짐을 싸보겠습니다. 주차장에 차를 주차하고 공항으로 들어가는 길. 한가로운 공항. 어, 공항에 사람이 진짜 많아요. 유심을 받았습니다. 엄마 아빠 여행은 유심이 필수. 저기 삿포로.
비늘 뜯으라고 온 거 아니야?
확인. 확인.
보조 배터리?
기다려. 응. 저희는 북카페를 갑니다. 갑자기 읽지도 않는 책을. 여기 사 층으로 올라오시면 스타벅스 북카페가 생겼어요. 여기 영어 책도 있고 원서도 있고 한 코리안 책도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 구매도 할 수 있어요.
제이알을 타러 갑니다. 제이알 트레인 타러 꽤 멀어. 이런 지하상가를 지나가면 지하철에서 내렸고 가봅니다. 여기가 삿포로. 저희 숙소는 여기 솔라리아 호텔로 했어요. 조식이 엄청 맛있다 그래가지고 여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호텔 내부는 이렇게 생겼는데 줄이 기네요. 저는 숙소에 짐을 내려놓고 이제 Autumn 페스티벌? 오도리 공원에서 하는 무슨 음식 축제를 가고 있습니다. 걸어가고 있어요. 숙소에서 엄청 가까워가지고 가볼게요. 엄마 아빠랑 언니랑 형부도 다 따라오고 있어요. 애기도. 날씨도 너무 좋아요. 오, 여기가 오도리 공원. 와, 대박. 건너갈까요? 다양한 음식이 많다고 하는데 과연 뭐가 있을까요? 오. 어, 젤라또! 언니 젤라또야. 어, 여러 개 시켜서 나눠 먹자.
어, 오빠 뭐 먹을래?
여기 딸기 빙수도 있네요. 와, 여기는 음료수. 여기는 뭐야? 몰라. 여기 카페. 저희 이거 서비스로 받았어요. 이건 서비스, 이건 우리가 산 스튜. 그리고 라멘을 기다리는 중. 라멘 아니고 마제소바. 이거 샀어.
칠백 엔 남았어요. 뭐 먹을까요?
우리의 점저. 아이스크림 하나 오천 원. 어떤데? 여기 줄 섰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오도리 티비타워. 맛있겠다.
오빠 이거 어떻게?
드셔보세요.
뭐야 이게? 뭐야?
우와, 이게, 우와.
엄청 큰데?
바망가 뭐야?
몰라?
맛이 없어요.
나름 괜찮은데요?
그래?
네.
맥날에 콘 부셔 먹는 거.
어, 딸기가 죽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아직 아직. 섞어줘. 훨씬 맛있나요?
음, 맛있어.
맛... 좀 부셔야 됐나봐.
아싸, 대왕 찾았다. 오도리 타워. 오도리 타워.
아, 뜨거워, 엄마.
여기가 삿포로 오도리 타워. 이십삼 도 날씨 짱 좋아. 갑자기 밤이 됐어요. 여기가 유명한 메가 돈키호테 있는 데 아닌가? 여기 러쉬도 있고요.
오.
일본 편의점에 맛있는 게 많아요.
우리는 패밀리마트에 왔어요. 아까 전에 거기 편의점에서 전자레인지가 안 돼가지고. 짜잔. 아니, 나 애기 이유식이라고 말했어.
아, 그때 노노 당했어?
이든 이유식을 위한.
아니, 지가 오백 와트로 들은 거야. 그래서 내가 아닌데.
오백 마트는 너무 약하지.
어, 그래서 언니 너무 약한 것 같아.
원 타우전이라고 안 했는데?
야, 돈 줬어?
일본인이?
어.
아니야, 아니야. 이 삼각김밥 하고.
일본인은 영 다메 다메.
다메 다메.
아, 히로시마 이래. 터진다.
진짜.
내가 아는 맛이 좀 달라.
뭔 맛이야?
좀 서걱해.
왜? 에? 에?
어, 그치, 서걱하지? 오빠 진짜 후룩해봐. 서걱해, 서걱. 응?
여기
저희는 이제 여기 메가의 돈키호테에 갑니다. <laughs> 돈키호테 과자를 보러 왔는데 일단 젤리도 사고 이것도 사고. 뭔데 아빠 이거? 얼마야? 돈키호테 털기.
뭐 걱정해. <laughs> 버틴 거 봐, 그냥.
못 자. 못 자. 못 자? 짜봤는데 안 돼.
말해. 딱딱하지도 않고, 질지도 않고.
너 녹차 마셔.
저 떨어졌어. 화났어, 그래서.
수저, 수저. 엄청 말랐어.
우리는 다 먹고 갑니다. 밥을 다 먹고 이제 숙소로 들어갑니다. 걸어서 갈 수 있어서 좋아요. 걸어서 한 십오 분? 밤에 보면 이런 느낌이다. 헉! 번쩍번쩍하네. 왜? 엄마, 이게 유명해.
이게 뭐야?
이런 푸딩들이 여기서는 되게 유명해. 엄마 일로 와봐. 오, 이거 먹어야 돼, 엄마. 이거 무조건 먹어야 돼.
뭐야?
이거 진짜 맛있대.
생크림 케이크.
응, 저 엄청 쫀득쫀득하대.
아,
이것도 엄청 유명한데. 이거 크림롤. 이거 먹어, 이거 먹자. 여기 샌드위치도 맛있게 생겼어. <laughs> 우와,
뭐야?
이런 것도 있네. 그라탕 같은 거 아닐까? 이렇게 푸딩까지. 푸딩 하나 놔줘. 가자. 이걸 바로 먹어보겠어. 음! 진짜 맛있어. 엄마 어때?
음, 음.
맛있지? 음! 숙소로 왔습니다. 솔라리아. 지하 일 층. 우와. 아, 이렇게 되어 있구나. 수건을 까먹어가지고 다시 올라갔다 왔어요. 수건을 꼭 챙겨야 돼요. 목욕탕 대기실. 여기 약간 그런 게 있네. 바나나 우유 파는 것 같은. 귀엽다. 목욕까지 끝. 너무 좋아요, 여기. 남탕, 여탕 따로 있고 이렇게 음료 마시는 것도 있어요. 이 일차.
잘 부탁드립니다. 계신가요? 조장 케이크 여기 바로 사십 분 걸리는.
옆문이 있네. 파.
어. 눈이 진짜 좋아요. 그래서 보는 걸지도. 그래서.
메론집에서 보라고 그런 거 아닐까?
아, 여기 둘 다 판대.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내 거잖아. 라벤더.
항상 따로잖아, 따로.
약간 사루비아예요. 음.
뭐 호수 있는 데까지 간다고 저거 그러는 것 같은데 못 가봤는데.
비싸긴 하다.
내가 말했잖아, 비싸다고. 근데 먹을만하대, 엄마. 먹까 먹어볼까?
근데 우리 아이스크림 먹어서 맛있을까?
나 돈 있어.
가방에 돈이
여기 있어. 짜잔, 한국어. 엄마 여기서 사백팔십을 꺼내야 되거든? 오백 원 있을 거야. 더 큰 거. 동전이 좀 큰, 큰 애들이 있어. 오백 원 겁나 많단 말이야. 아, 팔십을 맞춰서 줘볼까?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하나, 둘, 셋. 가보자, 엄마. 들어줘.
음, 그렇죠. 불 다 뽑자.
대, 대설산이에요. 대설산이 활화산입니다. 온천수가 나오는 엄청나게 좋은.
저희는 청해호수로 갑니다. 어, 그러네. 여기 호수가 보인다. 진짜 예쁘다.
아, 호수네.
야, 이렇게 찍으면 더 이쁠 것 같아. 이렇게 길 봐봐.
하늘. 백금온천. 오.
하얗게 불이 하얗잖아. 음, 진짜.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박스에 딱 넣어가지고. 벼 수확.
아, 짭짤하다.
맛있게 드세요.
이건 뭐냐? 계란.
나도 궁금해.
준페이.
뭐야? 다 똑같은가? 그거
밥을 다 먹고 걸어가 봅니다. 어, 타임 문 닫았어.
나도 한 잔만 한 잔만 먹는데. 예, 그래서 예쁜 주변에.
음.
해요. 자, 말이죠. 어떻게 했는지 궁금하죠? 비밀.
이게 초등학교 때는 거 아니야?
이건 따로
학생관이 아까 초등학교 때지.
그 자리를 사가지고 했다고.
여기 뒤쪽에
근데 나는 유럽이 그렇게 왔어. 이 앞인가 이거?
이런 자작나무 숲도 있어요. 울창하다. 저희는 사계 언덕을 보러 왔어요.
지금 할까? 갔다 와서 할까요?
음, 가자!
오천 원이네.
Let's go. 아, 아.
페리카 탈까?
No, 안 타. 걸어가자, 찍으면서.
그래, 걸어가. 아니, 다 못 걸까 봐 그래.
어디로 가야 돼, 엄마? 내려가야 돼, 올라가야 돼? 일로 가볼게요.
사람들 많이 가는 길이야. 빨리 오세요. 이게 이 안을 가는 거야?
아니, 누가 찍어주면 되는데.
그니까 여기 엄청난데?
아, 저거는 가족끼리 다 안 가시네.
여기서 기다립니다. 짜잔. 우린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삿포로. 여기는 오도리 공원이에요.
외국엔 아, 따뜻하구나.
여기에 마지산도가 있어서 잠깐 들려보려고 합니다. 어디지? 헉, 여기다. 마지산도.
오천 원 내는
저희 대게 뷔페 먹으러 왔어요. 얘네들은 짜요. 리카상 이렇게 좋다. 우리는 오늘도 온천을 하러 갑니다. 어, 안 자고 있네. <laughs> 뭐야, 아빠? 물, 냉장고를 그렇게 활짝 열고 물을 먹어?